예언자일보.
루카스 모우라와 손흥민의 불화설이 점화됐다. 이유는 에버튼전 손흥민과 모우라가 피치 위에서 서로 이견을 드러내며 언쟁하는 모습이 보여졌기 때문인 듯하다. 루카스 모우라는 생각보다 꽤 대단한 커리어를 지닌 선수이다. 브라질에서 어린 시절부터 연령별 대표를 거친 선수이며 2012년 당시 네이마르와 함께 브라질 3대 유망주로 손꼽혔었다. 인테르, 맨유 등 유럽 빅클럽들의 관심을 한몸에 모았으며 결국 파리 생제르맹으로 640억 정도의 금액으로 이적했다. 2015년 300억 정도로 토트넘으로 이적한 손흥민의 경우와 대비하면 어느 정도 높은 평가를 받았던 선수인지 알 수 있다. 호나우두나 호나우딩요 등 여타 브라질 선수하면 사생활이 난잡한 파피광들이 떠오르는디 드물게도 모우라는 조용하고 성실한 가족적인 선수로 알려져 있다. 파리에서는 뛰어난 드리블, 돌파 능력은 인정받았으나 창의성과 결정력이 부족하다는 평가를 받으며 당시 에이스이던 즐라탄에게 크로스를 올리는 선수 정도로 치부되었다. 이후 음바페와 네이마르가 이적해오면서 파리에서 완전히 출전 기회를 잃어 이후 토트넘으로 이적해왔다. 알다시피 토트넘에서도 딱히 닭주전이라고 하기는 애매한 주전과 백업 사이를 왔다리 갔다리 하는 정도의 역할을 하고 있으며 원만한 성격으로 손흥민과도 단짝으로 알려져 있다. 사실 모우라는 에버튼전 모스포츠 기자의 목 없는 닭이란 평가대로 전후 좌우와 게임 전체를 읽지 못하고 무조건 앞으로 드리블만 하다 볼 소유권을 잃거나 마무리를 못하거나 하는 경우가 허다했다. 이런 플레이가 모우라의 특징이자 한계이며 과거에도 손흥민이나 케인과도 이러한 답답한 플레이 스타일로 인해 경기장에서 매번 언쟁 비슷한 유사한 장면이 연출되었었다. 케인, 손흥민, 무리뉴 등이 이런 모우라의 시야와 타이밍에 대해 아쉬움을 가지고 있었던 건 오래된 이야기이다. 결론적으로 이번 피치 위에서 보여졌던 장면은 특별히 이번만의 문제는 아니면 손흥민과의 불화라고까지 할 만한 특별한 일도 아니다. 사실 빅클럽에서 선수들 간의 경쟁은 매우 자연스럽다. 살라와 마네 역시 서로 간에 눈에 띄게 경쟁의식을 가지며 이기적인 플레이를 하던 재작년 시즌 18골 17골을 각기 기록하며 EPL 우승을 했었고, 음바페와 네이마르 역시 파리에서 서로에게 패스를 안 한다며 으르렁거리는 장면이 어렵지 않게 목격된다. 모우라나 손흥민, 케인 등 공격수들 간의 경쟁은 프로축구에서 공기와 같이 자연스러운 일이며 일어난 치열한 경쟁과 그 경쟁에서의 승리가 오늘날의 손흥민을 만들었다고 볼 수 있다. 물론 라멜라처럼 지나치게 손흥민을 의식해 의도적으로 패스하지 않고 무리한 플레이를 남발할 경우 팀과 자기 자신 모두에게 독으로 돌아오는 경우도 있지만 모우라는 그런 정도로 손흥민에 대한 라이벌 의식을 가지고 있는 선수는 아니고 그냥 모우라 선수 자체로서의 부족함과 아쉬움이라고 보여지기 때문에 큰 문제는 아니다. 라멜라의 손흥민에 대한 지나친 라이벌 의식은 뒤에 링크로 붙여놓겠다. 자, 손흥민이 아랍에미레이트전과 이라크전에서 골을 넣을 거라 생각되면 좋아요를 눌러보자.